지금 초장부터 요가를 했습니다. 아주 요가 매트가 흥건히 젖어버렸어. 조식 먹으러 가기 전에 그새를 못 찾고 welcome front. 요가가 끝나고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조식. 어제랑 달라? 비슷한데 달라?
달라. 이거는 어제 컬리플라워 soup이었는데 이것도 어제 없었어.
어. 자기야 기억력 되게 좋다. 뭐가 있었는지도 기억하고.
프라이드 rice 없었어? 없었어. 엑소 소스. 치킨 포?
Two please. Two. 아하, 치킨. 아니 어제 우리가 먹었던 게 분혹 저긴 것 같고. 그치?
아, 우리가 늦게 와서 없었나?
아니야. 가져다 줬어. 이거. 먹어보자, 먹어보자. 2차전. 마지막 날이라 부지런히 조식을 다 먹고 수영장 let's go. 날씨 너무 좋아. 미쳤어. 날씨 미쳤어. 그림 같아. 너무 좋네요. 어머, 선생님 너무 좋네요. 날씨 너무 좋고. 아, 이제 가야 합니다. Time to say goodbye. 이틀간 고마웠어, 우리 집. 고마웠어, 우리 집. 안녕. 예, 왔습니다. 사랑. 그러게. 버스가 왔어요.
다 찍어줘, 다.
<gasps>
야, 이거 어떻게 먹냐?
달려들자. 아작을 냈습니다. 너무 더워. 내 생에 바깥이 더 시원한 식당 처음이고요, 살면서. 너무 더웠고 너무 맛있었어요. 인생 케밥. 인생 케밥. 이제 정든 무이네를 떠나야 합니다. 주루루. 아니, 단언컨대 여기 이틀은 부족해. 2박 3일은 너무 부족해. 더 있어야 돼.
지금 디아남 무이네에서 출발한 지 1시간 17분? 20분 됐나?
1시간 20분.
28km 오는데 <laughs> 1시간 20분 걸렸습니다. 너무 차가 많고 대부분 호치민에서 여기 뭐야 판티엣 무이네 이쪽에 가족 단위로 놀러들 왔는지 주말마다 거의 차가 못 가고 있어요. 기어가고 있어.
비포장도로 있지 않았어?
지금 왕복 2차선 도로를 3차선 도로로 만들어버렸어.
중간에?
<laughs> 너무 오져요 여기. <laughs> 너무 무섭고 지금 막 역주행 차량이랑 정주행 차량이랑 서로 만나고 난리도 아니야.
여기인가? 비포장도로가?
어머 어머. 물폭탄이야 물폭탄. 헉. 근데 이게 동영상으로 보이기보다 더 훨씬 심하다. 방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베드 두 개 있는 방이랑 짜라란 옆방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이 방 제 방이지랑. 왜냐면 무이네에서 저는 덜컹거리는 간이 침대에서 잤거든요. 정말 힘들었거든요. 띠리링. 뭐야. 뭐야? 이렇게. 후후. 그리고 이 앞에서 넘어져가지고 너무 아팠어. Good, good. 그리고 이제 무이네는 잊고 호치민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발코니까지 있다고요. 그리고 아니 베트남에서 주재원 했던 사람이 오빠가 추천해줘가지고 왔는데 사람 뒤집어지게 많은 식당을 추천해줬어요. 뭐야, CNN에서 분짜 맛집으로 선정했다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외출 룩입니다. 오늘도 정말 푸짐하게 항상 차려보았습니다. 먹어볼게요.
유튜버 같아.
맥주도 빠질 수 없지. 저 집에서 혼자 술안주로 고수도 먹는 아이인데 이거 절대 먹을 수 없어. 진짜 완전 먹자마자 이게 조금 뜯어 먹자마자 지지게 토할 뻔하고 너무 역해요. 비츠 저수지풀. 진짜 원양 어선에서 잡아온 게다. 디저트 메뉴가 왔습니다. 왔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카페에 왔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조심해. 어머, 어머, 조심해. 헉, 2층 너무 무섭게 공사 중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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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어머. 어머, 어머. 아, 힙하다. 힙하다. 왔습니다. 너무 힙합니다. 무라카미 하루키, 해변의 카프카, 그리고 대부. 무슨 내용인지 궁금하네. 아, 근데 베트남어로 되어 있어요? 너무 힙해요. 너무 좋다. 세상 감성. 이거 보세요. You got old. <laughs> 먹어볼게요. 에그커피예요. 뒤집어지게 오래 걸렸어요. 스파 받으러 왔습니다. 뒤집어지게 조용해요. 예, 다들 지쳤어요. 저만 빼고. 그래도 힘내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마사지샵이 이렇게 건물을 올렸어. 부럽습니다. 아주 부러워요. 어머머. 요거트도 주고. 집에 왔습니다. 가자는 용과인 줄.